어떤 사람의 체세포 Q의 체세포 분열 과정에서 나타난 세포 가와 나의 핵막 소실 여부와 그리고 가와 나는 지원기의 세포와 M기, 분열기 중기의 세포를 순서 없이 나타냈다라고 했어요. 핵막 소실 여부를 본다면 핵막이 소실되는 시기가 분열기 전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소실이 이미 된 상태 가는요, 전기 이후인 분열기 중기 때의 세포가 되는 거고, 소실이 안 된 상태는 전기 이전인 간기의 지원기가 되겠네요. 디엔에이 상대량에 따른 세포 수를 비교할 때 일 구간에서는 디엔에이 상대량이 일, 그러면 지원기의 세포가 포함되어 있는 거고, 이 구간에서는 디엔에이 상대량이 이가 되기 때문에 분열기 중기의 세포가 포함이 되겠죠. 보게 기억, 가와 나의 핵상은 같다. 체세포 분열이기 때문에 핵상은 이엔으로서 같아야 되고요. 구간 일의 세포에는 뉴클레오솜이 있다. 그렇죠? 일 구간의 세포와 이 구간의 세포 둘 다 뉴클레오솜이 존재를 하는 거고요. 디엔에이가 복제되는 S기 때는요, 히스톤 단백질하고 디엔에이의 염색사가 분리가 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뉴클레오솜이 관찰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 거예요. 니은 옳은 내용. 구간 이에서 가가 관찰된다. 그렇죠? 구간 이에서는 분열기 중기 때의 세포가 포함되기 때문에 관찰이 되는 거고, 따라서 정답은 오 번.